안녕하세요. 꼬꼬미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사랑과 소망입니다. 민수기 오 장은 판결 절차입니다. 먼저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자는 진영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진영을 더럽혀서는 안 되기 때문이죠. 이웃에게 피해를 끼치는 거짓 증언을 한 사람은 그에 대한 보상을 해야 했습니다. 만약 보상을 받을 사람이 없으면 그것은 제사장에게 돌릴 수 있었습니다. 본문은 간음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억울한 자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거룩함이란 성막을 진영 중앙에 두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중심에 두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가서 삼 장은 여인의 마음입니다. 여인은 사랑하는 사람을 찾기 위해 성 안을 돌아다닙니다. 거리에서도 찾지 못하고 큰 길에서도 찾지 못하지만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계속해서 찾습니다. 그렇게 찾고 찾아서 끝내 만나게 됩니다. 여인은 꿈속에서 또 한 가지 장면을 목격하는데요. 그것은 솔로몬 왕이 자신을 맞으러 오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렇게 이 여인은 사랑하는 마음이 충만하여 항상 왕을 그리워했습니다. 그래서 꿈속에서조차 만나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뜨겁고 즐거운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적 남편이자 그 안에 사랑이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은 주님의 용서입니다. 본문은 시편 기자가 헛된 인생 속에서 하나님께 참 소망을 두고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기자는 자신의 언행을 항상 조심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그것은 인생이 짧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생은 한 뼘 길이밖에 되지 않은 연약한 것입니다. 이렇게 인생이 이토록 헛되니 우리가 의지할 바는 영원하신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히브리서 삼 장은 대제사장 예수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는 것은 우리를 참된 안식으로 이끕니다. 저자는 예수님을 모세보다 더 큰 이로 소개합니다. 모세는 장래일을 증언하기 위해 하나님의 종으로 신실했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신실한 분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서로를 권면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마냥 기분이 좋고 빨리 만나고 싶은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와 맺은 첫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을 찾고 또 찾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연약함마저 품어주는 연인의 사랑처럼 주님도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사랑으로 감싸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고요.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